연기랑 유독가스를 흡입해서 없애주는 기술.
아, 그게 어떻게 이게 가능해요? 와.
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장소에서 빠지면요.
예, 예.
여기 안쪽이 압력이 나잖아요.
음.
그럼 상대적으로 압력이 높은 바깥에서 연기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연기가 들어가서? 아,
네, 그래서 안에서 연기랑 물이랑 섞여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아, 연기랑 물이랑 같이 나온다고? 아, 그러면은 더, 이게 진화가 더 빨리 되는 거 같죠? 아, 물만 나왔을 때보다 연기가 나오니까. 아,
실제로 연기 유독가스에 의한 사상자가 더 많다 보니까 예, 그런 연기 유독가스를 흡입함으로써 사상자를 줄일 수 있고요.
예, 예, 음, 아,
그 위에 이제 형성되는 위험 가연성 가스들을 제거하기 때문에 화재 확산에도 그 저하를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완전 획기적인데요, 진짜.
네. 실제로 저희가 소방청 국책과제 화재 확산 방지를 위한 소방 스프링클러 장비로 지금 이 년차 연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여기에 그 deflector 같은 건 아직 이제 따로 추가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현재 지금 연구소에서 개발된 버전은 deflector가 다 달려 있고요.
예.
요거는 지금 가장 확실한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전시용으로만 들고 나온 상황입니다.
어, 아, 예, 예. 어,
deflector도 달려 있고 안에 감열부도 다 충분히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음, 별도로, 어. 그런데 이제, 아, 요게 특이하네요. 요게 요만큼이 또 들어간다는 게, 아, 이렇게.
예, 그러니까 스프링클러가 그냥 단지 물만 뿌려주는 장치였는데 이건 연기를 없애주는 그 기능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부수적인 좀 구조가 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예. 아, 예. 어, 완전 획기적입니다. 진짜 대단.
예, 예, 감사합니다.
언제쯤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이제 내년까지 해야 이제 국책과제 사업은 끝나고 이제 저희 성능을 검증받을 것 같은데요.
어,
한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면은 좀, 예, 상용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한, 한, 음, 음, 한 이, 삼 년 뒤에, 어, 어, 예. 빨리 나오길 기대할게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laughs> 진짜. 기존 거에다가 교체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그죠?
요, 요, 요 피스 자체가 그 십오 에이 피티 노즐입니다.
기존 거에다, 그죠? 예.
그래서 그 일반 스프링클러를 그냥 빼고 그냥 꽂기만 하면 바로 작동합니다.
어, 어, 예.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예. 어,
Rack 안에다가 이제 설치하는 건데, 타사 같은 경우 이제 유리벌브 타입이 돼 있는데 저희는 옆에 보시면은 fusible link 타입 저희만 있습니다.
어, 인랙헤드. 예, 예. 아, fusible, 음, 그러네. 어, 어, 그러게요.
이거 단독 기술이라서 타사들이 따라하지 못합니다.
어, fusible link. 어, 인렉 위주로 설치하는 거죠? 이게 인렉용으로.
네, 맞습니다. 창, 창고에 이제 rack 쌓아놓을 때 이제 하나씩 설치하는 거고, 얘는 이제 천장에다가.
창고, 어, 천장에, 음, 음, 음,
이제 국내 제품보다는 더 고가의 제품을 쓰고 유압식 게이지다 보니까.
어, 이, 눈금도 시원시원하네요.
네.
압력계. 따뜻해.
개폐장치도 약간 더 다른 데 거보다 특색이 있고, 유도도 복합하게 나가고, 유도도 망가져도 이제 불이 켜지는 거죠, 이게.
예. 예.
그, 그렇죠.
아, 유도등이 망가져도,
어, 하여튼 중 끝까지 그런 생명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 기능을 놓은 거고, 건물은 선을 끌어야 되는데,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산재된 건물군 같은 거는 선을 끌을 수가 없잖아요.
아, 음, 네, 음, 음, 예, 아, 그렇죠.
기초 건물은 도, 도, 건물 엄청 많이 들어가 돈도.
아, 아.
그래서 그걸 갖다 무선으로 이제 한 겁니다.
무선으로, 아, 획기적이네.
그래서 저 백삼 동도 저 열어줬거든요.
음, 예, 아, 예,
그것도 다도 되어 있고, 요거 빨간불이 왔다 갔다 하는 건 하나하나마다 배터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이 배터리가 좋다 나쁘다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음,
교체될 때 그것이 그 정보가 그대로 가는, 녹색이 정상이고, 지금 백육 번 저것도 요거, 요거 정상이거든요.
아, 음. 이 신규로 설치할 때 이제 선을 끌을 필요가 없네. 그죠?
그렇죠.
그, 이게 개폐장치를 신규로 다룰 때 요거랑 이렇게 한 세트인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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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이게, 예, 열여섯 개.
요것이 이제 이거, 이거 하나에 열여섯 개고, 확장하면은 몇 수십 개까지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이게 하나 휴먼셀하고,
예. 거리 제한은 어느 정도? 이게 이제 뭐 원격이니까.
이게, 이게, 이게 일, 이 킬로미터까지는 해봤어요. 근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어, 어, 괜찮네요.
예, 예.
어, 예.
고장났다, 이게. 그러면 백삼 동, 백사 동 이제 고장해요. 그대로 뜹니다, 이게.
고장이 그대 뜨고, 어, 고장 나도 뜨고, 어, 음, 어,
그대로 떠버려요. 예, 그러면 이게 에이에스가 편하죠. 그럼 바꿔주면 되니까. 하고 나려고 문을 열리는 순간, 여기, 여기 이렇게 딱 뜨는 거, 비상스위치, 비상스위치에 문 열렸다.
예. 아, 아, 그러니까 수동으로 열어도 열, 여기에 표시가 뜨는 거네요.
여기.
그죠?
그래서 수동으로 열어도 되죠.
어, 음, 예,
예를 들어 요거, 요거 백구 동 거. 제가 이제 비밀번호로 열어, 연다고 보세요.
예, 예.
비밀, 아니, 카드로 열어, 열게요.
어, 열렸다고, 이렇게, 어, 예, 수동 개방, 어, 음, 예, 어, 어,
백오 동에 수동으로 문 열었다. 그래서 나오죠. 예, 예. 이거 가지고, 이거 하나 가지고 전체 문을 다 확인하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설치가 되면은 이렇게 설치되면 얘가 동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불가능하잖아요, 아이솔레이터가.
예. 아, 확인이, 그렇지. 아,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는 그분 아니 이거는 이렇게 아이솔레이터가 주소형이다 보니까 동작이 되고 있으면 주황색으로 이게 표시가 돼요.
음, 주소형으로, 아, 아, 주황색으로, 아,
이게 동작 아이솔레이터 동작이 됐다 그거고, 이제 얘 어드레스를 넣어줄 수 있으니까 얘 개별마다 이제 이름도 정해줄 수 있는 거죠.
음, 음. 아, 좀 더 편리한 점이네. 여기 그 주소가 있다는 게.
네, 주소가 있으니까.
기존에는 그냥 한 개 그, 그 그룹에서만 해서 찾아야 되는데, 아,
네. 그리고 이제 그 어디 설치되어 있는지 관리자들은 잘 힘들잖아요.
음, 네,
도면을 다 봐야 되니까 실제로 어디 설치되는지 잘 모르니까.
예, 어,
근데 이거는 위에다가 뭐 팔 층 복도 앞 아이솔레이터라고 적어놓으면은 이제 관리자분들도 쉽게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어, 음, 달라.
그래서 주소형으로 나온 거예요.
예, 어, 예, 예.
수신기인데 고체 에어로졸이라는 소화약제 전용으로 나온 겁니다.
아, 약재 전용으로?
네, 네, 고체 전용으로 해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팬 기동이라는 기능이 따로 있어가지고 그게 고체가 터지면은 이제 거기 그냥 거기를 이제 한번 팬을 돌려서 환기시켜주는.
아, 그 소공간에 설치한 그, 그 수신기군요. 예, 예, 아, 예, 어, 아, 환기까지?
예, 예, 그래서 얘는 고체 전용이고 얘는 그냥 일반 소화가스는 다 사용할 수 있는 소화가스 수신기.
음, 아, 고, 그게 좀 특이하네요. 그죠? 팬까지 돌아간다는 게.
네, 예, 얘는 그래서
아, 점점 기술이 좋아지네요. <laughs> 아, 지금,
아, 팬은 따로 다니고 팬 접점을 따로 날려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력이 나가고, 그러니까 솔 출력이 나가고 이제 팬 기동이 자동으로 백 초 이후에 돼요.
예. 그럼 환기팬 말하는 거야? 배기팬? 그런 거, 가스.
거기 그 고체 전용 이렇게 그 고체 날려주는 팬이 있어요.
그, 아, 아, 그, 그, 약재를 이렇게 순환시켜주는, 아, 그거군요.
거기가. 네, 약재 쪽에서 네.
아, 예.